바로 때문에 하여튼 문제가 생기고 모세와 아론도 답답했죠. 모세와 아론은 바로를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엎드리는 거예요. 바로한테 가서 어찌하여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낙심하고 절망하고 문제만 일으키게 되고, 마귀가 역사하면 반드시 사이가 갈라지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해야 될 때 사람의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했기 때문이라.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하나님 앞에 묻는 거예요. 기도하지도 않는데 하나님이 해주시는 법은 없다. 기도하지 않으면 변화되지 않는다. 기도하지 않으면 승리할 수 없다. 꼭 기억하시고 환난의 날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우리 교문교회 우리 성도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 충만함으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교문교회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